육십 평생 일했는데 지금 우리 손에 남은 건 빨간 독촉장뿐입니다. 좁은 거실 테이블 위 전기요금 고지서에 빨간 글씨로 찍힌 독촉장이 놓여 있었죠. 부부 연금 합쳐 백칠십이만 원. 관리비 내고 병원비 내고 공과금 다 내고 나니 남은 건 오만 원뿐이었습니다. 여보, 곧 명절인데 손주 줄 용돈도 없어. 우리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? 남편은 종일 전단지 나르고 배달하다 돌아왔습니다. 신발은 닳아있고 다리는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. 그 모습을 보는데 가슴이 미어졌습니다. 남들은 티비에서 여행 다니며 웃는데 왜 우리는 독촉장 앞에서 울어야 하는 걸까요? 여러분, 지금 여러분은 어떻게 버티고 계십니까? 구독을 누르시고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.